명현만의 언더테이커 챔피언 대 챔피언의 대결, 우승상금 2천만 원의 주인공은 과연 누가 될 것인지 대망의 결승전 경기를 시작합니다. 청코너 곽기성 선수 입장! 홍코너 백대현 선수 입장! 청코너 현 KBM 라이트헤비급 한국 챔피언 소속 수원 태풍체육관 질럿 곽기성! 홍코너 현 KBF 미들급 한국 챔피언 소속 청주 파워복싱 정복자 백대현!
백대현 선수는 아무래도 아마추어 경력이 100전이나 돼요.
네.
그 3라운드, 3분 3라운드에 아주 강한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곽기성 선수는 프로로 데뷔한 지 얼마 안 됐지만 강한 체력과 맷집으로 3라운드 내내 몰아칠 수 있는 소나기 펀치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두 선수의 지금 대결이 시작되겠습니다.
자, 1라운드 시작됐습니다.
자, 지금 곽기성 선수가 사우스포 스타일로 나왔는데요. 자, 투원투로 초반부터 거칠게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자, 예, 시작부터 백대현 선수가 크게 걸었지만 곽기성 선수가 강한 맷집으로 몰아붙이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곽기성 선수는 다시 스위치 스탠스를 했고요. 자, 곽기성 선수가 압박에 들어갑니다.
예, 초반에 거리를 서로 파악하기 전에 좀 서로 강력하게 압박하는 걸로 보이는데요.
케이지 쪽으로 몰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큰 펀치를 많이 교환했었고, 자, 양 선수 엉킵니다. 자, 곽기성 선수는 다시 오소독스 스타일. 자, 바디 치고 안면, 그리고 오른손 맞췄어요.
예, 지금 맞았어요!
백대현 선수의 레프트.
맞았어요! 곽기성 선수 맞았어요.
네.
예.
자, 레프트 이후에 연타까지.
지금 데미지가 곽기성 선수가 약간은 있는 걸로 보이는데요.
네. 하지만 전진입니다.
그래도 워낙에 맷집이랑 체력이 좋기 때문에 또 회복하고 앞으로 전진하네요.
그렇습니다. 계속해서 압박을 놓지 않고 있는 곽기성 선수. 그리고 반격해주고 있는 백대현 선수입니다. 자, 피하면서 왼쪽으로 나옵니다.
자, 이렇게 난전으로 가면 곽기성 선수가 조금 더 유리할 수 있어요.
네.
백대현 선수는 아무래도 치고 빠지는 아웃복싱 스타일이기 때문이죠.
예.
네.
자, 계속해서 곽기성 선수는 몰고 있고요. 백대현 선수는 피하면서 돌려내면서, 아하, 레프트!
맞았어요.
백대현 선수가 지금 과녁 맞추기 하듯이 한 방 한 방 노리면서 지금 맞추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 펀치 정확도가 굉장히 높은 백대현 선수인데 일단 라운드 초반은 백대현 선수가 조금 더 깨끗한 펀치들을 많이 맞춰내고 있습니다.
예. 곽기성 선수는 좀 더 바디 쪽으로 건드려줘서 백대현 선수를 좀 더 지치게 해서 스피드를 죽일 필요가 있어요.
네, 바디 쪽을 맞게 되면 다리가 무거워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요.
예, 맞습니다.
예. 자, 지금 계속해서 압박해주고 몰기 시작하는 곽기성, 하지만 돌아 나오는 백대현입니다.
야, 진짜 곽기성 선수는 질럿처럼 전진에 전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잽, 좋은 잽 맞춰냈던 곽기성 선수고요. 자, 그러면서 반격해 봅니다, 백대현 선수. 자, 뒷걸음질 치면서도 좋은 펀치, 백대현.
자, 곽기성 선수 압박하지만 좀 가드에 신경을 써야 돼요.
예.
지금 앞손으로 크게 건드리고 있는데요. 예.
예. 곽기성 선수의 레프트 적중합니다.
아,
자, 또 강한 투였습니다.
아무래도 라운드가 짧기 때문에 서로 공격적으로 초반부터 밀어붙이고 있어요.
예.
이렇게 되면 곽기성 선수가 조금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계속해서 압박해 들어가고 있는 곽기성.
곽기성 선수가 유리하다고요?
자, 곽기성 선수가 유리할 수도 있고요. 예.
곽기성 선수가 지금 안정감 있게 들어가긴 하는데 백대현 선수 같은 경우는
네. 어허, 펀치 교환.
왜냐하면 하루에,
네.
지금 게임하듯이 한 방 한 방 맞추고 있기 때문에 곽기성 선수가 조심해야 돼요.
네.
예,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시간 얼마 안 남았습니다. 하지만 곽기성 선수의 기관총 연타. 자, 일단 클린 히트가 터집니다.
크게 맞았어요. 자, 저점이 곽기성 선수가 무서운 건데요.
그렇습니다.
크게 턱이 돌아갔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전진할 수 있는 강한 맷집과 체력이 있는 거죠.
네, 자, 1라운드 끝났는데 굉장히 뜨거웠습니다.
근데 방금 맞은 샷은 만약에 글러브 온스가 10온스였으면 아마 KO 당할 수도 있었.
갔죠. 그대로 갔죠.
예. 그러나 14온스이기 때문에 곽기성 선수의 압박이 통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예, 그렇군요. 자, 1라운드 굉장히 뜨거웠고요. 2라운드를 더 기대하게 만들었던 1라운드였던 것 같습니다. 자, 2라운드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가드 바짝 올리면서 계속 압박해주고 있는 곽기성 선수 연타 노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백대현.
스위치로 곽기성 선수가 교란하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왼손잡이로 지금 백대현 선수를 교란시키고 있는 상황이 연출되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자, 저렇게 예, 저렇게 만약에 스탠스가 같아지게 되면 거리가 순간적으로 짧아지게 되죠.
예, 맞습니다. 지금 또,
그런데 백대현 선수의 짧은 펀치 연타.
자, 이 난전 엄청나네요.
네.
와우.
자, 빠져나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압박하는 곽기성입니다. 좋은 펀치 라이트 맞았습니다.
야.
자, 그러면서 몰고 가는데 피하면서 반격하고 있습니다.
자, 백대현 선수가 약간 지친 게 보여요.
네,
지금 지치게 되면 스피드가 좀 잃을 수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조금 더 불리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바디 후 안면 연타.
지금 다리에 힘이 안 잡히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1라운드는 사뭇 다른 양상입니다. 자, 현저하게 팔이 느려진 백대현 선수인데요. 이 틈을 놓치지 않으려는 곽기성 선수입니다.
자, 아무래도 뒤로 빠지게 되면 체력 소모가 큽니다.
맞습니다.
전진하는 선수보다.
네. 자, 계속 압박해 들어갑니다. 자, 원투 곽기성 라이트로 반격합니다.
자,
자, 바깥으로 빠져나오지만 계속 따라붙는 곽기성.
지금 곽기성 선수 또 맞았는데 연타로 받아치고 있어요.
연타! 레프트! 곽기성의 레프트!
와, 지금 백대현 선수가 항의 깼는지 머리를 흔드네요.
네.
와, 와, 와.
자, 예. 자, 일단 가드 올리면서 계속 반격해주는데, 라이트!
자,
자, 레프트!
지금 곽기성 선수가 머리 흔들면서 이거 맞을만 해 하면서 원타를 계속 날리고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때릴 테면 때려봐! 하면서 계속 들어가고 있는 곽기성. 저항하고 있는 백대현 선수입니다. 자, 하지만 계속해서 유효타가 터지고 있는 곽기성인데요.
예.
백대현 선수 아파요.
자,
백대현 선수는 힘들어도 좀 빠져나올 필요가 있어요. 코너에 몰리면 위험합니다.
네. 자, 레프트 저항하고 있는 백대현입니다. 가드 맞대면서 어퍼컷.
자,
자, 레프트 단발 라이트 백대현.
백대현 선수는 앞손으로 좀 거리를 잡아서 뒷손 카운터를 날릴 필요가 있는데 지금 그런 시간을 안 주고 있어요, 곽기성 선수가.
어허! 상대에게 생각할 틈을 주지 않고 있는 곽기성 선수거든요.
예, 맞습니다, 지금.
네. 자, 계속해서 밀어붙입니다.
와.
자, 그러나 목 잡고 어퍼컷.
자, 계속 스위치 스탠스로 교란시키고 있는 곽기성 선수가 보이는데요.
그렇습니다.
이런 난전에서 힘을 발휘하고 있어요.
네, 상대와의 거리가 순식간에 줄었다, 곽기성 선수가 계속해서 교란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거리 싸움에서 곽기성 선수가 백대현 선수를 스위치 스탠스로 완전히 교란시켰어요.
예. 자, 상대를 끌어안고 있는 백대현 선수였고요. 다시 시작합니다.
가드 올려야 돼요, 가드.
예. 자, 지금 가드를 내리고 백대현 선수가 계속 공격을 하고 있는데,
한 방 한 방 그냥 실속만 차리려고 하고 있는데 곽기성 선수는 와, 지금 예, 곽기성 선수는 지금 계속 한결같이 FM으로 가고 있고 백대현 선수는 한 방 한 방을 노리고 있는데 위태로워 보여요.
네. 그렇습니다.
예, 백대현 선수.
예. 자, 2라운드 끝났는데요. 1라운드는 약간 테크닉적인 면에서 예, 백대현 선수의 좀 우위가 점쳐졌다면 2라운드 때는 곽기성 선수가 좋은 유효타를 많이 맞춰내면서 백대현 선수의 다리도 좀 많이 느려지게 만들었고 일단 굉장히 지금 박빙의 상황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위승배 위원은 어떻습니까?
지금 흐름은 곽기성 선수가 좀 가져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예.
곽기성 선수가 초반부터 굉장히 밀어붙였고 백대현 선수의 장점이 스피드를 지금 무디게 만드는 상황이에요.
네. 네.
이렇게 되면 3라운드에는 곽기성 선수가 조금 더 유리할 수 있겠는데요.
예.
예.
네, 지금까지 봐왔던 백대현 선수 스킬이 그동안에 해왔던 것보다는 안 먹혀요, 잘.
여러분 다시 한번 두 선수에게 힘찬 응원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네. 곽기성 선수가 이제 그 실력이 있는 만큼 예, 조금 지금까지 해왔던 거와는 조금 다르네요, 분위기가.
그렇죠.
예.
상대가 곽기성 선수이기 때문에 백대현 선수의 스킬이 잘 먹히지가 않고 있는 거죠.
예.
자, 이제 3라운드 시작됐습니다.
백대현 선수는 앞손을 건드리다 카운터로 놀랐는데 왼손잡이로 지금 또 압박해서 그 앞손 싸움을 또 무력화시켰어요.
그렇죠. 지금처럼요. 지금처럼.
예.
예. 지금처럼 스위치 스탠스로 나와버리니까 지금 백대현 선수가 했던 전략을 구상해왔던 것들이 잘 안 통하고 있는데 라이트는 들어갔습니다. 자, 그런데 곽기성 물러나지 않아요.
자, 맷집이 엄청나고 지금 백대현 선수가 하체가 좀 풀려서 바닥을 잘 잡지 못하고 있어요.
들어갑니다. 예. 그렇습니다.
저런 강펀치가 안 나와요.
자, 확실하게 디뎌야 되는데 디딜 못하고 있어요.
저렇게 되면.
자, 곽기성 선수. 자, 라이트. 하지만 곽기성 선수 계속 붙습니다. 백대현 선수 계속 붙고 있어요.
그래도 백대현 선수의 저 퍼올리는 어퍼컷은 위력적인데요.
그렇습니다.
문제는 곽기성 선수가 한 대 맞으면 10대가 나와요.
맞아요.
와.
예.
곽기성 선수가 생각보다 더 잘하네요.
곽기성 선수가 상대 이 백대현 선수의 펀치 이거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이 맞고 있고 독자 연타 계속해서 연타 가드 위를 계속해서 두드렸던 곽기성 선수입니다.
자, 저 순환연타 나와, 순환연타.
이런 부분들이 임팩트가 있는 거거든요. 자, 다시 한번. 자, 좋은 라이트 나왔습니다. 백대현 어퍼컷.
저 뒷손에서 퍼올리는 어퍼컷 조심해야 된다고 방금 말씀드렸죠.
예.
저 카운터가 위력적입니다. 백대현 선수는.
자, 다시 한번 연타 어퍼컷. 자, 연타 어퍼컷의 대결입니다. 자, 계속해서 사우스포 스탠스로 경기를 펼치고 있는
지금 한 대 걸렸어요. 지금 걸렸어요.
레프트 크게 맞았습니다. 백대현.
백대현 선수 걸렸어요.
옆으로 빠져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백대현. 자, 지금 계속해서 자, 계속해서 연습 맞춰주는 곽기성.
자, 걸렸어요, 지금. 지금 곽기성 선수 피니시 하나요? 피니시 못하.
네, 곽기성이 계속 끌고 갑니다. 백대현은 위기. 곽기성은 계속해서 펀치 던집니다.
자, 곽기성 선수는 좀 바디를 좀 더 건드려줘야 되겠죠.
예.
바디를.
아, 근데 그런 대단한 숨을 쉬지 않고 있어요. 계속해서 펀치를 던지고 있어요, 곽기성.
이야,
자, 원투. 자, 곽기성 선수 정말 무섭습니다. 자, 곽기성 선수가 예전에 16강전에 지금 바람만 했다면 지금은 공어퍼 실점 지금 풀업이 다 됐어요.
이를 악물고 나왔어요.
야,
상대방의 펀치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대단한 경기 펼치고 있는 양 선수입니다.
자, 지금 백대현 선수 눈이 풀렸어요.
풀렸습니다.
지금 저런 눈빛 보이면 곽기성 선수한테 지금 빈틈을 보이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입이 벌어졌어요. 입으로 숨쉬고 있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지쳤어요, 백대현 선수. 곽기성 선수 계속 몰아붙입니다.
자, 저럴수록 곽기성 선수는 좀 더 속임수를 한 번씩 주고 바디를 건드려줄 필요가 있어요.
야, 레프트! 하지만 버티고 있는 백대현입니다. 백대현도 대단합니다. 본인보다 더 무서운 상대에서 레프트를 정확하게 맞고도 계속해서 정신을 시동을 내고 있는 백대현이에요.
곽기성 선수가 가장 어려운 길을 통해서 백대현 선수를 잠식했어요.
그렇습니다.
네, 세 분의 잠시 후에 발표해
와.
자, 3라운드까지 이렇게 종료가 됐습니다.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시선을 서로 맡겨난 두 선수에게
야, 이 정말 두 선수의 경기 너무 뜨거웠고요. 정말 흥분 안 할 수가 없게 만드는 그런 경기 내용이었어요.
재밌죠? 예. 예, 이렇게 재밌어야 돼요, 경기가.
예, <laughs> 예.
예, 예.
재미가 있어야 됩니다.
예, 당연한 얘기인데, 뭐, 예.
예, 복싱은요.
아, 근데 백대현 선수가 깡다구가 좋아서 참 마음에 드는 거였고, 곽기성 선수는 좀 정석적인 느낌이 있었는데, 아, 역시 이번 경기를 보니까 이 정석이 확실히 예, 깡다구보다 한 수 위구나, 이런 예, 생각이 듭니다.
네. 예. 네. 예. 네. 지금
본경기 심판 판정 2대 1로 청코너 곽기성 선수의 승리입니다.
곽기성 선수가 명현만의 언더테이커 1회 대회 우승을 차지합니다.
자,
자, 곽기성 선수가 우승했습니다.
제가 4강전 끝나고 김광수 원장님한테 여쭤봤어요. 어떻게 하면 저렇게 소나기 펀치를 만들 수 있는지.
자, 멋진 두 선수에게 다시 한번 힘찬 격려와 응원의 박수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지옥의 훈련을 통과한 지옥 같은 훈련만이 소나기 펀치를 만들 수 있다라고
계속해서
네.
말했습니다. 그 한 선수의 승리가 있기 위해서는 그 뒤에 그 코치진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시상식도 바로 이어가도록
김광수 원장님이 또 많은 또 어떤 기여를 하신 걸로 저는 생각이 됩니다.
네.
준우승 백대현 선수를 맞이해 주십시오.
준우승자죠. 백대현 선수 일단 그 경기 끝난 직후에 그런 어떤 소감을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예.
네, 우선은 이제 제가 운동을 열심히 할 수 있게 도와준 관장님 그리고 우리 메이저 복싱짐 팀원들 그리고 관원분들 모두에게 감사 말씀드리고요. 곽기성 선수도 그렇겠지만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복싱을 조금 알리고자 해가지고 참가했던 건데 충분히 둘 다 결승전에 올라와서 싸울 수 있어가지고 너무 만족스러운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와, 오늘 진짜 최고의 경기였습니다. 그 언더테이커, 저는 그러니까 지금까지 복싱 경기 중에서도 요 근래 몇 년 동안 이 정도 경기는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더더욱. 와, 오늘 그 백대현 선수가 제가 봤을 때 그 저도 이제 계속 그 눈여겨봤거든요. 사실 그 두 분이 곽기성 선수나 백대현 선수가 어떤 분들은 뭐 곽기성 선수가 이길 수 있다, 또 어떤 분들은 또 백대현 선수 KO로 이긴다, 뭐 이런 의견이 많았어요. 저도 사실 궁금했고, 근데 오늘 보니까 백대현 선수가 약간 KO를 시키려고 좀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초반에 주먹 힘 많이 주고 카운터도 많이 노리고 한 방 한 방 좀 세게 노렸던 것 같고 어퍼컷도 많이 준비한 것 같고, 근데 거기에 대해서 곽기성 선수가 사실 물론 초반에 분명히 정타가 들어갔었거든요. 그런데 그때 쓰러지지 않고 계속 버텼단 말이죠. 그때 어떤 그 심경이나 아니면 그때 경기했을 때 내가 어떻게 풀어야겠다 이런 마음이 좀 있었나요?
확실히 이제 주먹을 맞았는데도 이제 쓰러지지 않아가지고 거기에 한번 계속 감탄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시합을 하면서도 이제 이거를 맞고 안 쓰러지네 약간 그런 느낌을 좀 받았던 것 같아요.
아, 감사했다는 거는 이제 어쨌든 그만큼 상대가 많이 준비하셨다는 거고, 그리고 정타가 들어갔는데도 펀치를 버티고, 물론 그렇기 때문에 또 명경기가 더 나왔어요. 승패를 떠나서 이 경기는 진짜 뭐 승패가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요. 백대현 선수는 KO를 시키려고 나왔고 지금까지 경기가 그랬고, 그리고 곽기성 선수는 이따 인터뷰 하겠지만은 자신만의 스타일로 왔단 말이죠. 뚝심 있게. 그리고 사우스포도 병행하시면서, 아, 어쨌든 지금 뭐 엉뚱할 수 있는데 지금 가장 생각나는 사람이 있으면 한마디 해주십시오.
지금 가장 생각나는 사람은 이제 여자친구가 가장 많이 생각나는 것 같습니다.
여자친구 사실 그렇죠. 관장님이 기분 나빠하시지 않을까 모르겠는데, 예, 사실 뭐 이게 현실적인 답변입니다. 예. 자, 어쨌든 뭐 지금 두 분 다 너무 고생하셨고요. 일단 자, 언더테이커 준우승자 백대현 선수였습니다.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승자입니다. 곽기성! 2천만 원의 상패와 트로피가 수여되겠습니다. 트로피는 명현만 선수가 직접 두 손으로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아까 초반에 1라운드에 백대현 선수가 어떤 강한 주먹을 준비를 했어요. 펀치를 준비해서 곽기성 선수를 KO 시키려고 다운을 시키든 KO를 시키든 쓰러뜨리려고 준비하고 그 펀치가 초반에 몇 개 들어갔어요, 사실. 예. 그때 심경이 어땠는지.
사실 저도 이제 번쩍이는데 번쩍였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제가 거기서 이번에 최대한 준비한 게 머뭇거리지 말고 망설이지 말자 그거 하나였거든요. 지금 아버지가 많이 생각나고요. 제가 어렸을 때 이제 프로게임을 했는데 그때는 잘 되지 못하고 속을 좀 <laughs> 썩였는데 이번에 복싱으로 한번 제대로 성공해 보겠습니다.
앞으로 사실 그 곽기성 선수의 행보가 저는 좀 궁금합니다. 저희 물론 김광수 감독님도 계시지만은 앞으로 행보도 좀 궁금하고 그 부분에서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지금 이제 한국의 주먹왕이 됐으니 이번 우승 상금은 제가 세계로 가는데 훈련 경비로 쓸 거고요. 이제 세계 주먹왕이 되도록 한번 발전해가고 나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